아, 여, 여기 뭐 왜 왔는데요?
요 저녁 장거리 얻어갖고 저녁 밥하고로.
예. 아, 여, 그럼 일하면 뭐, 뭐, 뭐 주는데요?
뭐 사장님이 뭐, 뭐 생, 돈, 돈 한 마리 참돔 한 마리 안 주겠나 아무리 뭐 가지만은 이래주는데 공짜로 그냥 가라 후나.
돈 줍니까? 어, 여기 뭐 있다.
저도의 가두리 양식장에선 주로 이 참돔을 키운다네요.
아니, 그러면 자, 진짜 잡으면은, 살을 일해주면은 돈 하나 주지, 예?
줘야지 안 주겠나.
예?
나는 그럼 참돔 주는데 사료 주는데 서이 쉽게.
뭐예?
그 아니 나는 그럼 감독해야 될까 이거. <laughs> 아니 사장하고 친한 게나.
어머니가 무슨 감독을 해? 어디 있는데, 어디 사러 어디 시면?
이거 참관해.
또, 또 참돔 요런 새끼 주는 거 아니지?
들고 놔야 된다. 아이 큰 거 죽기다.
어?
큰 거 줘.
큰 거 준다고, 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 저분도 잘하시네.
더럼 띠한다. 이는 밖에서 갖고 가보자.
이거, 예?
사다리 꾸면
여기 태워가지고. 아, 쭉 내려가네. 몇 개 합니까?
열 개면 되겠지.
열 개, 예?
이곳에선 얼린 까나리를 참돔의 사료로 쓰고 있는데요.
어.
푸짐한 저녁 식사를 위해 아버님 힘 좀 써봅시다.
둘, 넷, 일곱 개, 여덟 개.
꽁꽁 얼린 까나리는 무게도 상당한데요. 힘들게 내린 까나리를 양식장에 던지니 배고픈 참돔들이 몰려듭니다.
이게 많이 들어가.
와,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우, 온다. 야, 낚시는 여기서 해야 되는데.
아이, <laughs> 너무 너무 가두리로 세상에 절도다 절도.
어?
인 절도라 너무 고도리 가두리 하모.
예, 낚시는 여기서 해야 돼. 야, 야, 진짜 물방고기 많이네.
그래. <laughs>
자, 여기도 한 개. 자,
아이고 우리들이 잘하네.
예.
이만기하고 나하고 한 개 더 줘야 되겠다.
저녁 식사 재료를 얻기 위해 쉬지 않고 일하는 천하장사와 도연 씨. 두 사람의 호흡이 제법 잘 맞습니다.
아이고 잘한다.
만기아우와 도연 씨 덕분에 오늘 참돔들도 포식을 하네요.
이 내가 떠가가 됩니까? 예? 내가 다 잡았는데. 아무거나 잡아가 됩니까?
예.
야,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엄청 빠른데. 초학생 날아가는데. 아, 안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어, 저 짝이 탈랑 갔네.
어?
저 여짝이 다 갔네. 아이고, 아이고, 자, 자, 자.
아! 아! 잡았! 어, 두 마리 잡았는데.
떼다 두 마리 해시 뭐. 한 마리 더, 한 마리 더. 뗐나? 뭐 할라고 마이.
더 잡아? 어? 어?
<laughs> 뗐다, 뗐다. 왜 저 들도 못한다.
어?
아니, 물이, 성훈아, 무겁다 물에 떼어갖고 살살 들고 가야 되겠다.
오, 조심해. 오마야. 오마야. 가만히, 흔들지 마세요. 천천히.
뭐야?
어.
뭐야? 아이, 됐다.
너무 많은데?
그때 일단 보여야 되겠다.
몇 발입니까? 어?
내 말 있으면 됐다. 아이, 말라고.
인심 좋은 사장님 덕분에 만기아우 오늘 저녁은 풍성하겠습니다.
와, 다섯 마리나 들었나?
참돔 손질은 바다 사나이 상식 아버님의 몫입니다.
이거 무슨.
참돔은 비늘이 두꺼워서 신경 써서 비늘을 잘 제거해야 한다고 하네요.